충청도 편 박무석을 이겨라 시작이 됐습니다.
박무석 프로님 손님이시니까 딱 보이시는데 먼저 들어가시고 <laughs> 예, 먼저 쓰세요.
네. <laughs> 그럼, 그럼 좋지. <laughs>
<laughs> 여기는 제 구역이고 제가 유리하죠.
이렇게 가셨어요. <laughs>
보기에는 엄청 잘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 않거든요. 되게 어려운 시기예요, 지금이. 근데 리얼 리그로 저는 하드베이트처럼 다 쓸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괜찮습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빠졌다.
진짜 이게 지옥이네, 미끌림. 미끌림의 지옥이네. 왔다, 왔다. 굉장히 좋은데 가는데 바로 입질났어. 충청도 편 박무석을 이겨라 시작이 됐습니다. 자, 여기는 충청도 보은에 위치한 상궁저수지입니다. 제가 옛날에 딱 한 번 와봤는데 낚시하러 어, 한 번 경험 있는 곳인데, 자, 오늘 이제 도전자가 저한테는 약간 특별한 분인데, 어, 저하고 인연도 있고 그렇다고 자주 만나는 분은 아닌데 신청한 줄을 몰랐는데 우리 감독님이 추천을 하셨더라고요. 자, 오늘 도전자를 모셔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쪽 보고. <laughs>
예, 충청도 편 참가자 곽병혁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청주에 거주하고 있고요. 이번 충청도 편 참가자 곽병혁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그 리얼리그 그게 또 박무석 프로님께서 얘기를 하시고 나서 많이 이슈가 돼가지고 아, 한번 나와보고 싶었습니다.
자, 그 이제 저하고는 옛날에 그 요즘은 이제 일하는 게 바빠가지고 어, 게임을 안 뛰는데 우리 그 케이에스에이의 챌린저 리그도 했고 해서 음, 저하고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고 가끔씩 이제 연락을 주고 받는 사이고 아마 낚시하는 거는 아마 처음일 것 같네요. 어, 처음일 것 같은데 오늘 아마 재미있는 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어, 또 워낙 또 실력자고 또 이쪽에 이제 거주하는 게 이쪽에 또 거주하면서 여기 또 상궁저수지가 굉장히 그림이 좋아요. 계곡지이긴 한데 터가 좀 세고 계곡지이긴 한데 그림이 좋아가지고 오늘 멋진 그림에서 해볼 생각인데, 어, 잠깐 상궁저수지 소개도 좀 시켜주고 오늘 어떤 작전으로?
우선은 제 리얼리그가 우리 저 네. 박무석 프로님 때문에 이제 이렇게 세상에 알려지게 됐잖아요. 그래갖고 저는 오늘 리얼리그로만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이제 저게, 저게 있어요.
예, 예, 리얼.
그, 일단 저한테 이제 one tackle만 사용하기, 그 다음에 하드베이트나 소프트베이트 중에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하기, 세 번째는 그거 다 필요 없다, 네 맘대로 해라.
네. 네.
<laughs> 이제 어, 어떤 거를?
네. 저는 저기 우리 박무석 프로님 실력을 알기 때문에 아, 하드베이트는 안 쓰시는 걸로 하고요.
예. 예.
웜으로는 다 어떤 채비든 태클도 상관없고요.
아, 아, 웜으로만, 어, 아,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소프트 베이트만 하는 걸로 해서 오늘 저는 리얼 리그도 해보고 다른 것도 해보고 웜으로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오늘 그렇게 주제가 정해졌으니까 자, 그렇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박무석 프로님 손님이시니까 딱 보이시는데 먼저 들어가시고 <laughs> 네, 먼저 쓰세요.
예. <laughs> 그럼, 그럼 좋지.
<laughs> 포지션 잡으시면 제가 맞춰서.
<laughs> 예, 예. 자, 오늘은 이제 도, 도전자가 웜으로만 지금 신청을 했기 때문에 저도 오래간만에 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제 구역이고 박무석 프로님이 계속 오셨던 곳이라면 아무래도 제가 불리하겠지만 처음 왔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유리하죠.
지금 여기 보니까 위에서 보니까 수심이 좀 얕아요. 얕아, 얕, 얕고 앞쪽에 지금 나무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no sinker로 해가지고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지금 no sinker로 세팅해 봤어요. 비가 왔다는데 어, 거의 물 들어오는 데가 저 위에 지금 조금 들어오긴 하더라고. 물이 지금 생각만큼 콸콸 들어오질 않아요. 아침 피딩인데 그 이제 이런 쪽으로 이제 유입천 쪽으로 피딩이면은 피딩 시간에 먹이 활동하는 것들이 보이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육안으로 잘 안 보이고, 근데 그림이 너무 이쁩니다. 이게 상공지가 그림이 너무 이뻐 가지고 계곡지고
아, 상공지가 제일 안 나와요. 제일 안 나오고 나만 못 잡는 건지 아니면 다른 분들만 못 잡는 건지 좀 확인도 해볼 겸 해서 좀 어렵지만 네, 상공지를 택했습니다.
저 no sinker로 장애물 쪽으로 지금 캐스팅 해 가지고 툭툭툭툭 치면서 저크베이트처럼 사용하고 있는데 입질 하셨어요. <laughs> 너무 멀리 캐스팅 해가지고 지금 입질 한 받았어.
받았어요?
예.
오, 여기가 쉬운 곳이 아닌데. <laughs>
작은가 봐. 그냥 툭 하고 물고 갔는데 훅 세트이 안 되네.
음,
수초가, 수초가 있고 뭐 이러면은 좀 shad나 이런 걸로 buzzing 스타일로 하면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아예 물이 조금은 상승됐네. 보니까 육초들이 인안으로 잠겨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안 되네. 포인트를 물 들어온 데로 한번 옮겨볼까? 입질 없지?
한 번 받았는데 작아요.
네. 작아? 예.
네.
근데 블루길들이 난에 많이 보이네, 보니까.
<laughs> 작전이었습니다. 왜냐면 그 박무석 프로님은 그때그때 상황 대처가 되게 빠르시거든요. 뭐 하드베이트든 소프트베이트든 그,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아, 이 패턴에선 요거, 그냥 그 상황에 맞게 이제 쓰시는데 무조건 그냥 소프트 웜으로. 왜냐면 그래야 저하고 비슷하게 맞을 것 같아서 <laughs> 네, 작전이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고기들이 보여야 되거든. 뭐 인안으로 이렇게 배스나 뭐 가는 것들이 보여야 되는데 보이질 않네.
네.
샘물 들어오는 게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저거 보고 왔는 건데. 그래서 <clears throat> 안 들어온 것보다 나으니까.
네, 여기 자주 오고 있습니다. 저는 집이랑 가깝고 또 여기만큼 좋은데 힘이 좋아요. 배스가 나오면 힘이 좋은데 잘 안 나와요 요즘에. <laughs> 여름이라. 저도 이쪽에서는 처음 하는 거고요. 원래는 제 방 쪽이나 아니면은 아예 본류권으로 나가서 하거든요. 수심이 얕아가지고 별로 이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제가 여기는. 그래도 자주 오니까 아, 여기는 고기가 좀 나오는 곳, 여기는 안 나오는 곳, 그 정도는 이제 알고는 있죠. 알고 있는데 솔직하게 여기 고기 별로 없거든요. 근데 한번 우리 박무석 프로님도 고기가 나오는지 좀 궁금도 하고 그래서 그냥 왔습니다. <laughs>
인안에 십 센티미터짜리는 보인다. 이 포인트가 그림 보기는 좋은데 지금 배스가 눈에 띄는 것도 잘 없고, 지금 일단 이제 물이 들어오는 쪽에 한번 와봤거든요. 이런 쪽을 아침에 좀 빠르게 노려보고, 아니면은 약간 이제 수심이 있거나 장애물이 있는 쪽에 가서 오늘도 도전자가 웜으로 하라는 핸디캡을 줬기 때문에 그쪽 가서 뭐 텍사스 리그나 프리리그나 상에 맞춰 가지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샘물이 들어오면서 좌우로 이제 장애물 커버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냥 물만 들어오고 배스가 이제 짱 박혀 있을, 쉽게 말하면 은신해가 있을 그런 장애물이 없습니다. 이게 물만 들어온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물이 들어오면서 베이트 피시도 들어와야 되고, 이제 그걸 따라가지고 배스가 들어와서 배스가 숨어 있을 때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너무 오픈이야. 그럼 전체적으로 이 골창 안으로 배스가 크게 많이 없다는 거지. 이럴 때는 이제 과감하게 본류 쪽으로 이동을 하든지
수심도 그렇게 깊지 않고 물색이 좋아서 그냥 상층해 갖고 떠서 swimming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죽어가는 형상으로 이제 그렇게 액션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리얼 리그로 저는 하드베이트처럼 다 쓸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괜찮습니다. 꼭 리얼 리그 뭐 액션이 좋다고 해서 잘 나오는 건 아니고 정말 잘 나오는, 내꼬도 정말 좋습니다. 내꼬 리그나 와키나 액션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리얼 리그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이제 믿음이죠. 어떤 낚시하는데 본인의 믿음. 그리고 이제 리얼 리그 저는 좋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모든 장르에 다 접목이 됩니다. 다운 샷도 되고, 그리고 스플릿 샷도 되고, 많이 좋아하시는 프리 지그도 사용하실 수 있고.
작네.
배스야? 입질 받, 응.
후두두둑 후두두둑 하는데
<laughs> 아, 그거래도 어디예요? <laughs>
십 센티미터 같아, 십 센티미터. 아까도 입질 받았는 게 그거 그때 십 센티미터 같아. 가시죠.
네.
블루길이 저렇게 집단 산란을 하거든. 그래서 산란이 많이 늦네, 블루길이. 세 마리가, 네 마리, 다섯 마리, 엄청, 이거 밑에 엄청 많네. 바지 밑에. 그 지금 여기 있는 배스들이 왜 저기냐면은 그 뭐고 블루길을 이제 먹으려고 지금 있는 거예요. 블루길을 먹으려고. 먹었다. 먹었다. 아이고, 빠졌다. <laughs> 폴링 될 때 바로 먹었는데 빠져버렸어요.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굉장히 예민해. 저 앞에 지금 한 마리 왔다 갔다 하거든요. 사자 되는 게. 루어를 보고 도망을 가. 반응을 하는 배스들이 있고 반응 안 하는 배스들이 있거든요. 저런 애들 뒤로 빠지는 애들은 반응을 얻기가 힘들어요. 루어를 던졌는데 다가오는 게 아니고 뒤로 이렇게 헤엄치거든. 여기 다, 배스가 다 그렇네, 거의. 웜이 떨어지니까 다 피해버려요. <laughs> 이것도 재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십 센티미터.
아유, 그래도 훌륭하십니다. <laughs>
오늘 분위기를 봐서는 재야 될 것 같아. <laughs> 이, 이십 센티미터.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이거 끝장난다. 이십오.
딱 이십오 저스트 딱 걸리네.
축하드립니다.
이 사이트 피싱의 가장 기, 기본적인 팁이 뭐냐면은 저 멀리서 숨어 사는 거거든요. 배스한테 내 존재를 들키지 않아야 되는데 존재를 들키지 않는데도 지금 굉장히 예민해요. 물이 맑아서 그런 건지 보통 이 정도에서 던져 가지고 제가 이십 미터 밖에서 공략을 하면은 반응을 해야 되는데
쫄리는데요. <laughs> 뭐 괜찮습니다. 이십오는 네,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원래 여기서 고기 잘 안 나오거든요. 지금 잡으신 거 대단하신 거예요. 보기에는 엄청 잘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 않거든요. 되게 어려운 시기예요, 지금이. 여름도 되게 빨리 왔고 비도 어중간하게 왔고, 예, 정말 잘 잡으신 거예요. 나오면은 큰데 안 나오네. 이거 어떡하지? 큰일 났네.
이게 웜만 해서 낚기가 쉬운 게 아니구나 이게. 일단은 재밌게 잡으려면은 빅 베이트를 사용을 할 것 같고, 그 눈에 이 보이는 배스들이 굉장히 예민하니까 이제 웜으로 하긴 해야 돼요. 웜으로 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은 더 이제 활성도 있는 배스를 먼저 낚기 위해서는 하드베이트가 더 빠르거든요. 뭐 탑워터를 한다든지 이렇게 했으면 한 마리 정도는 낚았을 건데, 입질을 아까 사실은 한 마리 받고는 떨어뜨렸는 게 좀 그게 좀 크고, 요거는 한, 한번 받았거든요. 전혀 반응하지 않, 않진 않는데 생각보다 물도 맑고 해서 조금 예민해요. 이게 계곡지들이 대부분 터가 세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이유들이 물이 맑아서 그래요. 물이 맑. 그래서 이런 쪽이 아침이나 밤에 잘 되고,
밤 저녁 이제 피딩 시작, 시간, 그리고 이제 새벽 그 시간 아니고는 이제 큰 놈 잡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 시청자분들은 아유 프로님인데 이십오 센티미터 아닙니다. 여기 오, 오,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분명히 꽝 치고 가십니다. 다른 분들은. 네, 잘, 잘 잡으신 거예요. 네.
아마 벌써 큰 사이즈들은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벌써 뒤로 다 빠졌을 거예요 아마. 여기는 근데 쉽게 낚으려면은 작은 저크베이트로 물이 맑아 가지고 쭉 치고 가면은 마리수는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잡, 아이고, 아이고, 빠졌다. 잡았어.
큰 놈이 안 들어와 있어요 지금. 리얼 리그 하시다가 입질 오면은 후킹하지 말고 계속 액션 주세요. 그러다가 완전히 물릴 때까지. 리얼 리그 하시다가 입질 들어오고 후킹도 된 것 같은데 막상 당겨보면은 안 오는 경우가 많죠. 여길 물어요. 여길 앞에를 여길 물고 계속 따라오다가 놓는 거거든요. 작은 애들이 특히 입에 다 집어넣지 못하는 애들, 그런 애들은 미련 갖지 말고 빠졌어도 그렇게 아쉬워하지 마세요. 입질 계속 오거든요. 입질은 계속 오는데 다 작아.
전형적으로 이런 저수지들이 딱 처음에 했던 그런 상류 쪽에 물 들어올 때 그때가 딱 찬스예요. 아니면 이제 봄에, 이른 봄에 이제 베드 하든지 알자리 찬스라든지 그거 아니고는 쉽게 잡을 수 있는 포인트는 절대 아니에요. 보통 저는 여름에 저런 취수탑 근처에 배스들이 많이 이제 suspend 돼가 있죠. 저, 저런 쪽에 물 흐름도 있고 그늘지고 시원하니까 바닥이, 바닥에 수심 깊다고 바닥에 있는 건 아니고 저런 구조물에는 딱 중층에 그늘진 데 딱 suspend 돼 있죠. 왔다. 아, 씨, 앞에 여기서 때렸구나. 이 라인을 때렸구나. <laughs> 뭐가 툭 하는데 보니까 앞에 라인을 때렸어. 블루길이 이거 맞닿는 이 라인을 때리니까. 아이, 깜짝이야. 야, 진짜 이게 지옥이네. 밑걸림. 밑걸림의 지옥이네. 직벽도 이, 이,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깨끗하게 돼 있으면 고기가 별로 없어. 굴곡이 져야 돼. 큰 바위가 있든지 막 이렇게 굴곡이 져야 되는데, 배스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 돌이네. 곧불이다, 곧불이. 지형이 딱 변화되어 있는데 물속이 이렇게 길인지 뭔지 쭉 이어져 있어요. 조금 밖으로 던진데도 수심이 그렇게 많이 안 깊네. 한 삼 미터 정도. 대부분 저런 자리들이 굉장히 좋은데, 왔다, 왔다. 굉장히 좋은데 가는데 바로 입질 왔어. 바닥에 걸렸다 빠지는데 리액션이 물었어요. 아이고, 틀렸어. <laughs> 왜 틀렸냐면은 내가 입질을 잘 못 느꼈어요. 잘 못 느끼고 리액션에 그냥 물었는데 뭐 동작이 약간 조금 막 애매했거든요. 드랙도 좀 풀려 있는 데다가 사십은 너무 보이던데, 그죠? 병혁 씨가 낚은지 안 낚은지 모르겠네.
이쪽에도 올라와 있는 애들이 있을 것 같아.
응. 이쪽 저수지들이 다 계곡지여 가지고 지형들이 좀 비슷비슷한 것 같네요. 아까 상궁지하고도. 워낙 오늘 여기 상황이 힘들었습니다. 상궁지하고 이게 보, 보청저수지, 그리고 뭐 쌍암저수지 세 군데를 했는데 다 여기 한 십오 분 이내에 이 있는 저수지들인데 상황이 거의 비슷했어요.
쌍암저수지.
배스들이 굉장히 예민해 있고 또 개체도, 개체도 많이 보이질 않고, 그래서 어쨌든 뭐 승부는 승부고, 제가 오늘 계측한 게 이십오 센티미터인데 병영식이 오늘 왜냐면은 내 눈으로 본 게 없어서 혹시 낚기는 낚았습니까?
네. 보긴 봤습니다. 아, 이거는 이십도 안 되겠는데? 이십, 이십 좀 넘겠다. 제 손바닥만한
<laughs>
사이즈 해가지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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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걸 계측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걸 했어야 되는데.
그래갖고
<laughs> 오늘 이런 것 같아요. 그 배스의 이제 컨디션도 별로였는데 오늘 사실 한 태클로 웜으로 해서 했는 건데, 일반적으로 할 때는 웜 하나만 해도 사실은 마리수는 충분하게 낚을 수 있거든요. 아침 좋은 시간에. 근데 필드를 와 보니까 웜도 괜찮긴 했는데 아침에 일찍 탑워터나 다른 하드베이트를 했으면 사실 한두 마리는 큰 거를 낚을 수 있는 그런 필드였는데, 오늘 이제 주제를 정하고 했기 때문에 또 조황이 더 안 좋았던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뭐, 이, 딱히 이제 보여드린 게 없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그래서 조금 아쉬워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를 드리려고요. 기회를 드리는 게 지금 이제 급조해서 캐스팅 대결 해가지고, 어, 다섯 번을 해서 이, 저기 바위 위에 올리는 건데 더 많이 올린 사람이 이기는 걸로. 근데 저는 핸디, 핸디를 지금 사용하는 이제 사 그램짜리 내꼬로 할 거고, 어, 우리 병영 씨는 이제 본인이 이게 창시한 리얼리그로 할 거고, 자, 두 개를 해서 마지막 승부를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예, 리카운 이기면은 릴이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laughs> 마지막으로 여기 요 돌 위에 올리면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충분하게 요 돌을 밟고, 자, 다섯 번.
네. 네, 네. 다섯 번 연속으로. 네.
어. 자, 시작.
시작.
한 번. 오, 봐, 실전에 강해. <laughs> 실전에.
아우.
아예 아까워. 약간 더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
세 번. 아, 네 번.
한 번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네 번.
아유, 한 번.
이게, 예? 병영 씨도 알지만 내가 이게 경기인 출신이잖아. 이 승부, 승부에는 안 질라 그러거든.
네. 네, 네.
이게 저는, <laughs> 화이팅 하면 안 되지.
화이팅! <laughs> 아유, 그래도.
<laughs> 두 번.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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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가벼워가지고 정투하기가 힘들어.
네, 그렇죠.
아이고, 세 번. 올라가, 아, 내려가는 거구나. 아, 네 번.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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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일부러 그러셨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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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번. 이 절대, 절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왜 안 올라가? 맞, 맞히기는 맞히는데 안 올라가네. 자, 어.
마저도 튕겨져 나오고요. 예.
자, 이 피칭 대결에서 병현 씨 이겼습니다. 네 번에, 다섯 번에 한 번 성공하고 저는 한 번도 성공을 못했어요. 봐준 건 절대 아니고, 이, 워낙 이제 가벼운 채비를 하다 보니까 정투가 잘 안 되는데, 어쨌든 저는 이제 오래간만에 만난 후배고, 어, 또 여러 가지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뭐, 이 반나절 게임에 이게 게임이지만은, 어, 꼭 고기를 낚아서 승부를 가리는 것보다가, 어, 어쨌든 즐거운 시간이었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어, 다시 한번 더 하시죠.
알겠습니다. 저야 영광이죠.
<laughs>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네. 아유, 저도 고생 많으셨.
네.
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도전자분들을, 네, 팔월달 되게 힘드실 것 같습니다. 뭐 우리 힘드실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도전해가지고요. 최고의 우리 도요릴 가져가셔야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자, 일단 오늘 준비했는 소정의 상품 먼저 드리고, 릴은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 그래도
<laughs> 내일까지. 네. 아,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예, 예, 예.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충청도 편이 끝났는데, 그 다음 편 이제 서울 경기권입니다. 서울 경기권에 많이 지원해 주시고, 저희들 그 도요 커뮤니티나 어, 에스엔에스를 참조해 가지고 많이 응모해 주세요. 자, 이번 편 보셨죠? 한 마리라도 저 이길 수 있습니다. 많이 <laughs> 응모해 주시면은, 어, 멋진 선물과, 어, 저와 같이 하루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